안녕하세요. 일상 속에서 볼 수 있는 모든 것의 시작에 대해 알려주는 네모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연말이에요. 연말의 꽃, 바로 크리스마스인데요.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 예수님? 나홀로 집에? 가장 많이 떠올리시는 건 아마 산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사실 산타가 크리스마스랑 관계가 없는 사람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의 시작은 크리스마스의 상징 산타클로스의 시작입니다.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 루돌프 사슴이 이끄는 썰매를 타고 달려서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할아버지인 산타클로스. 이 전설적인 할아버지는 도대체 언제부터 계신 걸까요? 4세기 초 터키 지방에는 아이들을 사랑하며 많은 선행을 베풀어 성자로 추앙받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집안에서 물려받은 모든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고 평생 동안 가난하고 불우한 사람들을 도우며 살았다고 하는데요. 이 사람의 이름이 성 니콜라스, 영어식 발음으론 산타클로스입니다. 유럽의 가톨릭 국가들은 이분의 축일인 12월 6일에 가족 중 한 명이 성 니콜라우스의 분장을 하고 착한 어린이는 칭찬하고 나쁜 어린이는 혼내주는 그런 전통이 있었다고 해요. 이날은 나중에 크리스마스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면서 12월 6일과 합쳐졌고, 이런 산타클로스의 이야기는 유럽의 아이들을 중심으로 널리 퍼지게 됩니다. 그런데 좀 이상한 점은 중세의 벽화를 보면 성 니콜라스인 산타클로스는 굉장히 마르고 사제복을 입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아는 그 산타, 빨간 옷을 입고 뚱뚱한 산타 할아버지는 누구일까요? 먼저 산타의 몸매는 19세기에 토마스 나스트라는 사람이 한 잡지에 뚱뚱한 산타클로스 삽화를 그리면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산타가 입은 옷은 여전히 빨간 옷이 아니었고 각양각색의 모습을 하고 있었죠. 그럼 언제부터 산타의 옷이 빨개진 걸까요? 1931년 이때 산타 할아버지의 옷색이 빨간색으로 가게 되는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납니다. 한 음료수 업체는 여름철에 잘 팔리던 음료수가 겨울철만 되면 판매량이 줄어들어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추운 겨울에도 시원한 음료를 사람들이 찾게 될까? 이 업체의 일러스트레이터였던 헤드 썬드블룸은 그 해답을 광고에서 찾게 되죠.
헤든 썬드블롬은 음료수 업체의 로고를 본뜬 빨간 외투와 음료수의 거품을 표현한 흰 수염을 가진 산타클로스로 매우 친근한 느낌의 광고를 만들었습니다. 이 광고는 큰 화제를 모았고 엄청난 히트를 치게 되죠. 어디서 많이 본 듯한 그런 광고죠. 이 음료수 회사는 바로 빨간색 로고를 가진 코카콜라입니다. 코카콜라는 1964년까지 무려 33년 동안 산타로 광고를 하였고 그 결과 산타를 세계적 캐릭터로 확립시키게 됩니다. 코카콜라의 크리스마스 광고는 코카콜라 브랜드 이미지의 매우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코카콜라가 지금의 우리에게 친숙한 빨간색 옷을 입고 살짝 뚱뚱하며 하얀 흰 수염을 지닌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디자인했다고 볼 수도 있겠죠? 원래 크리스마스가 산타를 위한 날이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이지만 어찌됐든 이젠 산타클로스가 없는 크리스마스는 상상조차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저도 어릴 적엔 크리스마스 때 산타 할아버지의 선물을 기다리곤 했는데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이 궁금하신 소재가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모두 행복한 성탄절 보내세요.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